그래서 도함수의 정의를 한번 다시 한번 보자. 함수 fx가 정의역 x에서 미분 가능하면 정의역의 임의의 원소 x에 대한 미분계수 f'x를 대응시키는 새로운 함수 x가 f'x, 즉 f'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 존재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도함수를 한다. 근데 이게서 이제 잘 봐봐. 위에서 미분계수가 나오고, 그지? 미분계수가 나오고 그때 우리 x equal a에서 얘기지. 이 a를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까지 확장시킨 거야. 그죠? 그렇다면 이건 이제 함수 관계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걸 f'x를 한다. 이것에 대한 얘기를 우리는 그냥 생략하고 뭐라고 그래? 곧바로 도함수 fx. 알겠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어떤 상황을 애들이 좀 실수를 잘하냐면 미분 도함수를 그냥 갖다 쓸 생각을 해요. 미분 반드시 가능해야만이 미분 공식을 쓰는 거야. 그것 때문에. 이해가지? 특정한 A에 대하여 미분계수가 각각 다 존재했던 거야. 전 범위에서 존재했던 거야. 그러니까 f'x를 우리는 사용하고 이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식들을 우리는 쓸 수 있다라는 거지. 예. 그죠? 그 다음에 요것은 또 뭐 또 대전제가 있어? 우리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다라는 것도 전제가 있지. 그래서 분모가 0으로 가니 limit h가 0으로 갈 때 f의 x 플러스 h 빼기 fx가 이것도 0으로 간다 이거죠. 0으로 간다. 그지? 요것을 근데 원래 이제 이전에 limit h가 0으로 갈 때 f prime a를 얘기하는 거야. F prime a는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a. 예? 이것이 존재하면, 즉 알파로서 존재한다면 요놈의 f a 플러스 h의 limit h가 0으로 갈 때 fa 플러스 h는 뭐가 된다? fa가 된다 이거지? 그죠? 그럼 이게 뭘 의미해? X equal a에서 연속이라는 걸 의미하지, 연속. 그잖아. 이게 연속이라는 걸 의미한다.
근데 이게 원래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면 증명이 논술에서 이렇게 하면 증명이 안 돼, 솔직히. 예. 근데 우리는 흔히 이렇게 사용하잖아. 그지? 오케이? 이렇게 사용하잖아. 그래서 원래 이제 본 증명을 보여줄게. 반드시 이게 뭘 증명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이 지금? F prime A가 존재하면 x equal a에서 fx가 뭐 한다? 연속한다라는 걸 지금 증명하는 거잖아. 이걸 지금 설명하는 거잖아. 그지? 예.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왜 14를 이렇게 생각하냐면 분모가 0으로 가니 분자가 0으로 간다. 그걸 설명할 길이 없지. 어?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야 해. 응? 근데 그게 우리가 이제 습관적으로 그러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완벽하게 지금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어떻게 설명하냐면 봐봐봐. Limit h가 0으로 갈 때 f의 a 플러스 h 빼기 fa가 어? 그죠? 요것이 뭐임을 보여주면 돼? 0임을 보여주면 되잖아. 그지? 그럼 요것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요거 h로 나누자고. F의 a 플러스 h 빼기 fa 곱하기 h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게 뭐, 근데 요 값이 존재해야 하네, 이 값이. 어? 얘들아, 이 값이 존재해야 하네? 존재하지? 미분 f prime a가 존재한다 했으니까. 그러므로 limit h가 0으로 갈 때 f prime a잖아. 그지? 여기 존재한다 했으니까. 곱하기 h잖아. 됐죠? 근데 이게 0이어도 돼. 0이어도 더더욱 0이겠지. 그지? 근데 이게 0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래 안 그래? 이게 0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게 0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0이기 때문에 결국은 요건 0인 거야. 고로 요놈이 0이라는 걸 증명 끝냈잖아. 그지? 어.
요거 꼭 기억해 두자. 요 증명이 맞아요. 요 증명이 자연스러운 거야. 맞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쓴 것은 분모가 0이니 분자가 0이다라는 그 부분을 또 설명해야 돼. 그걸 여기서 설명 안 하고 그냥 썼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설명하면은 요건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완벽하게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에서 무턱대고 출제자가 툭 던지는 수가 있단 말이야. 솔직히 이거 우리 고등학교 때 증명 이렇게 안 하잖아. 그래서 아까 내가 전제 깔았잖아. AP라고. 예, AP에서 <laughs> 나오는 얘기야, 이런 게. 그런 것 좀 더 테크닉 좀 가지고 있자 이거지. 그런 게 이제 뭐 서강대라든지 그 다음에 이대 막 이런데, 그 다음에 성대도 가끔 이거 던질 수도 있는데 성대는 요즘은 그저 가급적 교과서 안으로 많이 들어왔어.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가끔 툭 던졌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써주면.